안녕하세요. 이번주 축구입니다. 3월 1주차 해외축구 한국 선수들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손흥민 선수 경기 일정입니다. 이번 주는 두 경기가 있는데요. 3월 5일 금요일 새벽 3시에 리그 33라운드 풀럼과의 원정 경기가 있습니다. 양팀 모두 4-2-3-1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고 토트넘은 최근 5경기 3승 2패 13득점 6실점, 풀럼은 2승 3무 4득점 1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20-21 시즌 리그 16라운드에서 1대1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아쉽게 골대를 맞춘 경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3월 8일 월요일 새벽 4시 15분에 리그 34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홈경기가 있습니다. 토트넘은 4-2-3-1 포메이션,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4-3-3 포메이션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크리스탈 팰리스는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 4득점 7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20-21 시즌 리그 12라운드에서 1대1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를 기록한 경기이기도 합니다. 최근 번리전부터 중하위권 3팀과의 3연전인데요. 수비 부담이 덜한 경기라서 베일이 선발 출전을 하면서 KBS 라인이 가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직전 맞대결에선 양팀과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이번 경기들은 모두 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리뉴의 목숨도 이 두 경기에 달려있겠죠. 두 번째는 스페인 프리메라 라리가의 이강인 선수 경기입니다. 3월 6일 토요일 새벽 5시 리그 26라운드 비아레알과의 홈경기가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4-4-2, 비아레알은 4-3-3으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발렌시아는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 4득점 6실점, 비아레알은 2승 1무 2패 6득점 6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20-21 시즌 리그 6라운드에선 2대1로 비아레알이 승리했었고요. 직전 헤타페전에서 상대 선수들의 거친 태클들을 견뎌야 했던 이강인 선수인데 이강인 선수가 점점 위력적인 모습을 드러내자 상대 선수들의 견제도 심해진 느낌인데요. 최근 두 경기 연속 풀타임 출장인데 이번 경기도 또 한 번 번뜩이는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세 번째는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의 황희찬 선수와 프라이부르크의 정우영 선수입니다. 3월 6일 토요일 밤 11시 30분 리그 24라운드 프라이부르크와 라이프치히 간의 경기가 있는데요. 프라이부르크는 4-4-2, 라이프치히는 3-4-3 포메이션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 4득점 6실점, 라이프치히는 4승 1패 11득점 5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20-21 시즌 첫 맞대결에선 3대0으로 라이프치히가 완승을 거뒀었고요. 황희찬 선수는 2월 21일 헤르타 베를린과의 경기에서 리그 첫 선발로 출전했으나 결정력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정우영 선수는 쭉 선발 출전을 해오다가 최근 두 경기 연속 교체 출전을 통해서 체력을 약간 비축한 느낌인데 지켜야 되는 프라이부르크와 확실한 선제 득점이 필요한 라이프치히의 상황상 두 선수 모두 교체 출전이 예상됩니다. 교체 출전을 통해서라도 코리안 더비가 성사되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홀슈타인 킬 소속의 이재성 선수 경기입니다. 3월 9일 화요일 새벽 5시에 리그 24라운드 함부르크 SV와의 원정 경기가 있습니다. 리그 4위와 2위 간의 승격을 위한 한판인데요. 함부르크 SV는 4-1-4-1, 홀슈타인 킬은 4-5-1 전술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함부르크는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 8득점 8실점, 홀슈타인 킬은 4승 1패 6득점 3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20-21 시즌 리그 7라운드 맞대결에선 1대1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요. 한 달 전 뒤셀도르프전 득점 이후 공격 포인트가 없는 이재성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다섯 번째는 카를스루에의 최경록 선수 경기입니다. 3월 6일 토요일 밤 9시에 리그 24라운드 장크트 파울리와의 홈경기가 있습니다. 카를스루에는 4-5-1, 장크트 파울리는 4-1-2-1-2 포메이션으로 예상되는데요. 카를스루에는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 6득점 4실점, 장크트 파울리는 5승 12득점 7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20-21 시즌 리그 7라운드에선 카를스루에가 3대0으로 완승을 거뒀는데요. 최근 장크트 파울리의 기세가 만만치 않지만 수비가 불안하고 직전 다름슈타트전에서 골을 기록하면서 날을 세운 최경록 선수가 불안한 상대 수비를 헤집고 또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길 기대해봅니다. 이번 주 축구 뭐 볼까?